자, 이번엔 서울시 중개물건 실제 거래된 정보를 가지고 거기에 실거래가를 수수료로 변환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번에는 우리가 위치를 특정한 곳에 한 세 군데 정도를 찍어서 2023년도에 매출이 얼마 정도, 최저 매출입니다. 이거는 주거용만 해당된 거예요. 최저 매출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데이터 파일을 불러올게요. 서울시 2023년도 거래 정보를 불러왔습니다. 서울시 실제로 2023년도에 거래된 데이터가요, 69만, 거의 한 70만 개 정도 되네요. 주거용만. 자, 그래서 요 데이터를 가지고 500m 단위로 해가지고요, 최대 한 우리가 분석 범위는 한 1km 범위 정도 내에서 세 군데 중에서 우리가 최대로 주거용 부동산을 기준으로 했을 때 중개 수수료가 얼마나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벡터에서 조사도구 그리드 생성, 자, 포인트를 사각형으로 하고요. 그리드 범위는 우리 지금 데이터 요걸 선택을 할게요. 수평 간격 500m, 수직 간격도 500m로 하고요. 저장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그리드는 없을 거기 때문에 그대로 실행. 자, 500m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 그리드를 대상으로 해서 이 안에 점포가 얼마나 거래가 됐는지 먼저 분석을 하는 거죠. 벡터에서 분석 도구 폴리곤에 포함하는 포인트 개수 계산, 자, 선택을 하시고 그리드를 대상으로 이렇게 포인트, 그래서 여기를 거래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장 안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어차피 또 이제 합계 금액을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실행 닫고요. 이제 이 개수를 선택을 해서요, 여기에 매출 정보를 넣겠습니다. 벡터 분석 도구 폴리곤에 포함하는 포인트 개수 계산. 자, 개수를 포인트로 하고요. 개수와 포인트. 그 다음에 가중치를 넣을 겁니다. 이제 여기에 요 수수료, 여기 수수료가 합산되어 있는 거죠. 수수료, 여기는 수수료 매출이라고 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저장하겠습니다. 저기 이대로 그냥 개수로 나오게끔 해서요. 그러면 실행.
닫기 하고, 자, 이제 요 두 개는 필요가 없어요. 요거 두 개 레이어 제거. 그리고 요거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속성 테이블 열어볼게요. 자, 거래수가 나왔고 수수료 매출이 나왔죠. 자, 이제 여기에 0값을 없앨게요. 속성 테이블에서요. 여기에 필드 필터 수수료 매출을 0으로, 그리고 엔터. 그러면 0만 추출됐는데 그게 2089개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빈 공간을 누르고 연필을 누르고 쓰레기통을 누르면 예, 그 부분만 이렇게 삭제가 되죠. 자, 그럼 이렇게 나온 겁니다. 요거를 저장을 할게요. Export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EG 파일로 하고요. 중개업 수수료 매출이라고 500m 단위로 이렇게 잡고 저장, 확인, 덮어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수도 이거 필요 없죠? 네, 연필을 눌러서 저장하고 레이어 제거. 자, 이제 여기에 그리드를 한번 줘볼게요. 속성에서 단계 구분을 주고 매출이 높은데 우리 매출, 그리고 분석을 내추럴 브레이크, 자연스럽게 우리가 자연식으로 10으로 낮추고요. 자, 이제 이렇게 했으면 여기에 불투명도를 한 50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50 적용 확인. 그러면 이제 진하게 나온 데가 있고 흐리게 된 데 있죠. 진할수록 매출이 높은 거죠. 자, 그러면 지도를 한번 다음 카카오 지도를 올려놨더니 매출이 굉장히 높은 데가 지금 이쪽으로 몰려 있는데, 제가 세 군데를 선정을 해서 임의로 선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개업을 했을 때 매출이 최대로 우리가 한 1km 범위로 정했을 때 최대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올지 영업력에 따라서 다르지만 뭐 500m를 해봐도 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먼저 레이어를 생성하고요. 새 쉐입 파일 레이어 만들고 탐색을 눌러서 여기다가 이제 중개업 예정지라고 하겠습니다. 예정지 저장. 이게 파일 이름이고요. EUCKR로 가고 그 다음에 포인트로, 그리고 좌표를 5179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쁘게 나오니까 5179. 이름은 name이라 할게요. 한글로 쓰셔도 좋고 여기가 텍스트니까 필드 목록 추가, 그리고 확인. 자, 이제 아무것도 없죠. 이제 그 대신에 레이어는 생성됐어요. 이제 제가 무작위로 찍을게요. 연필을 누르고 요게 객체 추가예요. 점을 추가하는 거예요. 요걸 눌러서 여기쯤에 하나, 뭐 강동구 쪽에 하나, 1번 강동구, 이 지역만 갖고 하셔도 돼요. 예. 강동구. 이번에는 또 여기쯤에 하나, 여기 상암 쪽이네요. 예, 여기도 하나, 뭐 얼추 마포구 쪽 2, 마포구 확인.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여기 어디예요? 강서구라고 할게요. 여기 강서구 좀 여기 하나, 3번 강서구. 이 세 군데를 했습니다. 어차피 강남 쪽은 매출이 원체 높으니까 빼고요. 요 세 군데를 가지고 하고 연필을 다시 눌러서 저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점이 이렇게 여기 하나 만들어졌고, 여기 하나 만들어졌고, 여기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예상되는, 예, 우리 그 개설할 지역이라고 가정을 하고, 자, 이번엔 이제 요걸 이 중개업 예정지를 기준으로 해서 버퍼를 만들게요. 벡터 지리정보 처리 도구 버퍼. 거리를 한 500m? 1km를 하겠습니다. 1, 10, 100, 1000, 선분을 10. 최대 영업 이제 공간을 해보는 거죠. 자, 이제 산출물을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1km 범위 내에 버퍼가 잡혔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최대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제 계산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똑같아요. 이 산출물에다가 뭐예요? 요거를 넣어도 되지만 요거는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뭘로 바꿔야 되냐면 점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합산된 거. 아니면 요걸로 하셔도 되고, 이걸로. 네, 그래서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벡터의 분석 도구 폴리곤에 포함하는 포인트 개수. 폴리곤은 산출물이고요. 그리고 가중치 필드는 뭐예요? 수수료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총 매출, 그냥 매출이라고 할게요. 네. 그리고 실행. 그러면 이제 요 매출이 속성 탭을 열어보면 총 매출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억 매출이 나오네요. 1km 범위 내에서. 이거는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80억, 각 마포구는 80억 정도 매출. 네. 스스로 매출이죠, 요거는. 네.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이제 각각의 예를 들어서 이걸 갖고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중개업 사무소가 예를 들어서 30개가 있다. 강동구에는 여기는 20개가 있고, 정수형으로 확인. 그래서 여기에 예를 들어서 한 20개 있다 치고, 뭐 마포구에는 한 35개 있다고 치고, 강서구에 뭐 한 20개 있다 치고, 25개 있다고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 매출을 하고 이제 한번 n분의 1 해보면 되죠. 네, 그래서 필드 계산기를 열어서 매출 비율 매출률, 매출, 중개업 매출 이렇게 하겠습니다. 10진수로 두 자릿수로 바꾸고요. 그래서 매출 데이터를 나누기 중개사무소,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나눠보면은 한 점포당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약 5억 8천 정도 1년에 2억 3천, 3억 9천 이 정도 매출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를 이제 엑셀로 이 개수를 export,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요거를 포맷을 CSV로 파일 이름을 중개업 매출이라고 하죠 뭐. 자, 이렇게 해서 실행. 자, 요거 얘를 레이어 제거하고, 자, 엑셀을 실행시켜서 이제 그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매출 CSV로 매출아 어딨니? 중개업 매출 이거죠? 열기. 자, 이렇게 매출을 데이터를 가져왔죠. 그러면 이제 요걸 가지고 우리가 아이디는 필요 없고 요걸 가지고 삽입 피벗 테이블, 우리 피벗 테이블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중개사무소를 기준으로 얘는 아니죠. 여기 name이 오고 중개사무소의 개수, 그리고 매출, 그리고 중개업 매출 개당, 요거 매출을 요걸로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두 가지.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그대로 삽입 슬라이스를 만들고요. 이름을 가지고 그 다음에 얘의 그래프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근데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그 매출만 데이터를 볼까요? 매출만 데이터, 중개업 매출 빼버리고, 자, 이렇게 그래서 속성 레이어 추가, 레이어 요거에서 조금 글자를 키워 볼게요. 좀 보이게 이렇게 했죠. 자, 그래서 요약돼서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단추 숨기고 얘는 삭제, delete.
Select. 네. 자, 이렇게 강동구 하나만, 강동구하고 강서구를 비교했을 때, 네, 가격 차이가 좀 있네요. 그래서 마포구까지 집어넣었을 때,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눌러서 이렇게 컨트롤 X 폴더 하나, 요거 저기 시트 하나 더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놓고 이렇게 컨트롤 V. 자, 그래서 이렇게 강동구하고 강동구 내가 두 개의 점포를 갖다 놓고 비교를 해보고, 강서구하고 마포구하고 점포도 이렇게 비교해보고, 예, 이렇게 해서 만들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쉽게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재밌습니까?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죠. 예, 해보신 분들은 아, 이거 금방 따라 하겠구나, 이렇게 응용하는 방법들 많구나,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를 원으로 만들 수도 있죠. 예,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X에서 여기로 가져와서 대시보드로 가져와서 컨트롤 V. 자, 하고 이제 강동구와 강서구의 비율을 이렇게 바로 볼 수도 있고, 강서구하고 마포구의 비율도 이렇게 강동구와 마포구를 비교를 해볼 수도 있죠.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레이블을 추가해서요. 요거는 좀 흰색으로 글자를 바꾸고 글자를 조금 키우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필요 없고요. 얘도 단추 숨기고 요거는 남겨두고요. 요걸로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제 비율로 만약에 바꾸려 그러면 테이블 데이터 레이블 서식, 네, 마우스 우클릭해서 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값이 있고 백분율 있죠. 요거 누르고 여기 보면 구분기호가 있죠. 여기를 줄바꿈으로 놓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바뀌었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딱 이제 여기 강동구 강서구는 요거 색깔이 좀 있으면 좋으니까 냅둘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비율도 몇 퍼센트가 되고 몇 건이 매출이 어떻게 되고, 강동구가 매출이 그죠? 48% 정도 여기 전체로 봤을 때 그 정도 비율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을 완성을 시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활용도 한번 해보세요.